최고로 맛있나요?
진짜 어제 스테이크 이겼어요.
<laughs> 어제 스테이크 이거보다 한 10배는 비쌌네. <laughs>
한국에 싸가고 싶을 정도. 여기는 통슐랭가이드 유튜브 채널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해요.
어디로 오셨어요?
오늘은 저기 보이는 조니 피자라는 데를 왔습니다.
아, 조니 피자요?
네. 이름을 봤을 때는 미국식 같은데 후기 같은 거를 보고 했을 때는 도우가 굉장히 얇다고 하거든요.
그럼 이태리식이네요?
네, 약간 이태리와 미국의 중간 정도 아닐까 싶어요.
재밌는 댓글 하나 있었다면서요?
네, 어떤 분이 이틀 동안 혼자 5판을 드셨다고 하네요. 매 끼마다 <laughs> 한 판씩 드신 것 같은데 얼마나 맛있을지.
<laughs> 일단 종류별로 하나씩 다 드셔보셨다는 얘기네요.
그죠? 진짜 맛있대요.
프라하 최고의 피자집, 한국에 비해서 얼마나 맛있는지, 혹은 또 프라하 방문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수?
그죠? 있는지 한번 체크해 볼게요. 따라와요.
네. 겨우 자리를 잡았는데 자리가 거의 없고요. 거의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작은 사이즈예요.
네. 여기는 내부에 자리가 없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아, 여기는 요렇게 돼 있는데 하나씩 시킬 수도 있고 슬라이스를 시킬 수도 있는데 슬라이스는 하나당 40코로나 이 정도 되고요.
네. 2,000원? 2,000원 정도 하네요.
정말 저렴하죠? 한 판으로 하면은 거의 뭐 200에서 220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Thank you.
좀 더 싸요. 네. 이렇게 나옵니다.
다양한 걸 먹어보기 위해서 조각 피자를 3개를 한번 먹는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자, 피자예요. 이게 그 유명한 하나당 2,000원짜리 피자입니다. 네.
진짜 싸죠?
자, 이거 하나당 2,000원짜리 피자인데 말도 안 되게 크게 나왔네요.
네. 굉장히 얇습니다.
자, 프라하에 머무는 내내 이거를 먹을 만한 가치가 있는지.
진짜 맛있어요.
그래요?
네. 한 조각으로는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이거 보세요.
슬라이스 피자를 여러 개를 또 먹으면 되니까. 한 상이에요?
네. 우와.
와, 그죠?
맥주를 한 모금.
네.
저는 의리의 필스너 우르겔입니다.
네. 역시 피자는 맥주예요.
치맥이죠. 한 입 드셔보실래요?
아, 네. 먹겠습니다. 그렇게 맛있어요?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말할 시간이 아까운 최고로 맛있나요?
진짜 어제 스테이크 이겼어요.
<laughs> 어제 스테이크 이거보다 한 10배는 비쌌네. <laughs>
한국에 싸가고 싶을 정도.
아, 저도 옆에서 먹는데 맛있긴 진짜 맛있네요.
진짜 핵좀 맛. 핵좀 맛.
끝나고 난 다음에 재밌는 걸 발견했죠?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저희는 시간을 좀 놓쳐가지고 아쉽지만 11시부터 오후 3시까지는 이 패키지가 있습니다. 120 코루나도 안 돼요. 6,000원도 안 되는 금액이에요.
이고요.
판에 콜라까지 하면요. 이게 말이나 됩니까?
저 안에서 피자 한 판 가격 대충 봤잖아요.
네.
90, 200 정도.
100에서 네, 210, 뭐 이 정도?
그러니까 한국으로 따지면 10,000원 정도였는데 이 시간대에 오시면은 6,000원에, 심지어 6,000원 내시면 1코로나 거슬러 드립니다.
네. 와, 진짜 대박. <laughs> 학생들이 배낭여행 많이 할 텐데 배고픈 허기를 채우기 위해서는 이곳 진짜 딱인 것 같아요. 가격도 너무 착하고 맛도 너무 있고. Sorry.
오케이.
Okay.
<laughs>
<laughs> Thank you.
Thank you. 자, 그럼 오늘의 존존 포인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존존 포인트는?
5.5점입니다.
와, 지금까지 프라하에서 최고 기록이네요.
진짜 완전 진짜 너무 괜찮은 곳이에요. 맛도 제가 또 배고파서 오긴 했지만 배가 불렀어도 아마 한 조각 큰 거 한 조각은 먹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조니 피자가 9.5점으로 1위에 올랐습니다. 우리 학생들을 위해서, 우리 여행객들을 위해서 제가 이곳에 추천합니다.
추천합니다.
여기는 그 유명한 카를교입니다. 여자분들 다 좋아하시고 남자분들도 진짜 좋아하시고.
진짜 맛있네요.